체크아웃? Morning.
아저씨 여기서 뵙네요.
아, 예.
예. 아, 나는 딴 데 가 계시지 할 때 여기 와 오셨구나.
아, 잠깐 왔습니다. 태국에 있다가.
오늘 다시 넘어가시는 거예요?
아, 여기 푸쿤이라고 캠핑하는 곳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툭툭! 아, 저. <laughs> 먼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오, 루카. <laughs> 촉디 촉디. 오, 오케이. 보통 저기 태국 갈 때는 남쪽 다른 버스 터미널이구나. 이렇게 이거 어떻게 내리노? 이거 어떻게 합니까? 오케이. 보통 이제 여행객들은 여행사나 아니면 이제 숙소에서 그 예약할 수 있어가지고 뭐 방비엥, 비엔티안 이렇게 해서 이런 데는 올 필요가 없는데, 저는 이제 방비엥이랑 비엔티안 뭐 이런 데 가는 게 아니라 가지고 직접 버스표를 사서 가야 됩니다. 여행사에 없어요, 이쪽 가는 버스가. Hello, 푸쿤. Me? 오! 속디. <laughs> 몇 시 출발? 아, 꼽자이 꼽자이. 네. 아, 6시 반 출발. 아, 저녁 거까지 있었구나. 근데 손님이 없다 보니까 폐쇄한 것 같고. 아, 지금 7시니까 1시간 반 남았네. 오케이. 조금 뭐 아침이나 조금 먹으면서. 저는 지금 푸쿤이라는 곳에 갑니다. 예, 보통 이제 라오스 여행하면 뭐 비엔티안, 방비엥, 뭐 루앙프라방, 요즘에 저기 남쪽에 있는 팍세도 조금 많이 가는 것 같고, 어떤 좀 유명한 곳들만 여행을 갈 수밖에 없잖아요. 아무래도 여기가 또 정보도 많이 없고 뭐 소도시에 대한 그 인프라가, 예, 버스라던가 아니면 거기에서 진짜 뭐 현금 뭐 이런 게 조금 수급하기가 좀 어려운 것들 많아가지고 위험한 것도 있고, 근데 조금 그 새로운 곳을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북쪽으로 올라가긴 가야 되는데 가다가 딱 보니까 저기 그 푸쿤이라는 곳이 마을 자체에서는 그렇게 할 만한 게 없는 것 같고, 찾아보니까 저기 뭐 산 위에 있는 그 도시 같은데 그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 캠핑을 하는 곳인데 일단 거기가 춥다 해가지고 여기 내복을 입었습니다. 이거 그 집에서 에어컨 세게 틀었을 때만 입는 옷인데 여기 좀 외출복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긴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국수를 파시는구나. 오케이. 아침에 국수 좋지. 꼽짜이라이. 꼽짜이라이라. 예. 야, 또 베트남에서 먹던 딱 그거 하노이 쌀국수.
와, 딱 신라면인데? 베트남 사람들도 여기 많이 일하고 있고 이 쌀국수를 또 베트남 스타일 많이 팔더라고요. 어디 가도. 음? 아, 조금만 더 삶지. 아, 루앙프라방 가는 것도 있고. 오, 현대버스. 푸쿤이 근데 어디고? 푸쿤? 푸쿤. 푸쿤 티니. 아, 와. 만석이네. <laughs> 아? 티켓? 어. หนึ่ง คนเดียว คนเดียว. 오케이. 오케이. 문제가 저기 컴퓨터 가방인데 진짜 무거워. 이게 안에 그 케이블까지 다 포함하면 5kg인데 이게 아우 이거를 또 이 무릎 위에 올려놓고 가야 되네. 놔둘 데가 없어가지고 저 뒤에 놔뒀다가 부사지면 더 큰일 나는 거라서. 네. 아무튼 만석입니다. 만석. 네. 아, 재밌네요. 출발부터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네.
ເມົາລົດບໍ່?
오호. <laughs> 오? It's okay? 마이미. 오. 이런 게 여행이지. 뭐야? 구토용 봉지 같은데?
ເຕີມຫົວ.
어, ຂອບໃຈຫຼາຍ.
ທີ່ເຮົາກໍມາຖ່າຍຢູ່ນີ້ກໍດີໄດ້ແບບ
조금만 더 가면 방비엥이네요. 그냥 방비엥에 갈까? 방비엥에 좀 쉴까? 아, 좀 이 생각이 계속 드네요 지금. 아, 일단 허리가 너무 아프고, 그러니까 저기 좁은 공간에 이 짐 놔둘 공간도 없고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옆에 사람도 피해가고 이러니까 아, 움직이지도 못하겠고 약간 폐쇄공포증 같은 게 느껴지는. 앞으로 한 3시간 반 정도 더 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갈 수 있을까? 티, 티, 어, ຂອບໃຈຫຼາຍໆ ຂອບໃຈຫຼາຍໆ. 아, Bye bye. Oh, you living here?
Yeah, I live here.
I want to go strawberry farm.
Farm, strawberry farm.
Yeah. Camping, camping.
Camping here over there.
Over there.
Yeah.
How many minutes?
You walk about 30 minutes.
Yeah. 30.
30.
30.
Yeah, so far.
So far.
Yeah.
Okay. Thank you.
Okay.
<laughs> Thank you, 수수.
Okay.
아, 일단은 버스가 제일 힘들었기 때문에 뭐 30분 걷는 거야. 뭐 걸어가면 되지. 여기는 저기 산 꼭대기입니다. 일단 올 때 보니까 굉장히 저기 산 왔다 갔다 꼬불꼬불 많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기사분께서는 여기 약간 시내버스처럼 뭐 중간에 뭐 타는 사람 내리는 사람 뭐 왔다 갔다 좀 많이 하고 그 택배 같은 것도 좀 하시고. 지금 이쪽 길로 따라가면 루앙프라방 나오고, 그리고 이쪽 길로 가면 폰사반이라는 곳이 나온다고 지금 지도에 나오네요. <coughs> 아우, 숨을 못 쉬겠다. 이 좁은 골목에 뭔 이리 트럭들이 많이 댕기는지. 아우 진짜. 야, 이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사노 이게. <clears throat> 아, 나 지금 산 타는 중이라서 야 너무 힘들긴 한데, 와, 경치는 막 그냥 넘사벽이네, 넘사벽. 아유, 이 무거운 몸을 이끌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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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길 안내 해봐라. 여기 살았을 거 아니야. 가봐 가봐. 아니, 니가 먼저 가야지. 어? 아유, 말귀는 못 알아듣네. 어, ສະບາຍດີ. English. I reservation on Facebook. Sit there. Okay. Wow, it's very difficult. <laughs> 다 멋있다, 멋있다. 딱 이 힘든 게 뭔가 싹 씻겨져 내려가는 느낌. That's my place. What is the dangerous things here?
I don't know. I speak English little bit.
아, ຍຸງ me?
ຍຸງບໍ່ມີ ບໍ່ມີ.
ไม่มี. 아, snake.
No, no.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you can start and
어, take a seat. 와, 다 좋다, 좋다. 자, 캠핑 준비 끝났습니다. 일단 베개랑 깔개, 밑에 매트도 깔아주셨고, 저기 이불, 예, 그리고 여기 앞에도 매트. 예, 이렇게 해서 얼마냐? 보자, 6,000원. 예, 6,000원. 아니, 여기 샤워실도 있고, 뭐 여기 빨래도 할 수 있고, 뭐 세탁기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제 빨래 넣을 데가 있으니까. 말도 안 되는 view까지. 와. 일단은 텐트 구성 풀세트이긴 한데 이 새벽에는 조금 춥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약간 지금 오후 4시인데도 살랑살랑 하거든요. 지금 겨울이기도 하고 이 완전 지금 산 꼭대기라서, 야, 이대로 그대로 자면 아마 저기 내일 그 감기가 걸리거나, 예, 일상에 좀 지장이 있거나 또 그럴 것 같아서 일단은 어렵게 우리나라에서 전기 매트를 들고 왔습니다. 저번에 제가 그 모기 훈증기로 여름에 광고를 진행했었던 브라이톰에서 나온 차박 캠핑용 전기 매트거든요. 이게 엄청 좋아요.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야 진짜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캠핑 뭐 차박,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해외에서도 할 수 있겠다, 이 자신감이 생기게 해주는 그 아이템이에요. 일단 휴대성이 굉장히 좋고 가볍고 기능도 많은데 안정성까지 보장된 겨울 차박 캠핑에는 무조건적인 필수 아이템입니다. 구성을 보면 PD 타입 충전 케이블 있고 어댑터, 그리고 온도랑 시간 제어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220V 케이블, 그리고 차박용 시거잭, 그리고 탄소 매트. 길이는 1m 50입니다. 충분하죠? 요즘 국내도 마찬가지지만 해외 캠핑 하려고 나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이제 이런 국내에서 구매한 매트를 해외에서 사용하면 전력 품질 차이로 이제 잔고장이 많이 나는데, 브라이톰 올인원 탄소 매트는 프리볼트 어댑터를 사용해서 해외에서도 잔고장 없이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집에서 어댑터 꽂아서 사용할 수 있고 캠핑할 때는 PD 지원하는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전기장판 보면 이렇게 열선이 이렇게 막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딱 겉으로 되게 보이는 그런 매트는 이불을 안 깔고 자면 또 바로 그 등에 다 배기거든요. 그렇다고 뭐 두꺼운 거 뭐 깔고 잘 수도 없고, 그러면 이제 열이 좀 자간해지니까. 브라이톰 올인원 매트는 딱 보면 두꺼운 열선 같은 거 없습니다. 탄소 섬유를 직조해서 만든 발열체라 가지고 이제 두께도 굉장히 얇아요. 중간에 또 선이 혹시나 끊어지더라도 각각의 발열체가 이제 어느 곳에 손상을 입어도 다른 발열체는 정상 작동해서 오래 또 사용할 수 있어요. 브라이톰 올인원 탄소 매트 구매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이제 관심 있으신 분은 클릭을 하셔가지고 뭐 집에서든 이제 캠핑이든 차박이든 언제든지 그 하나만 사놓으면 또 쓸 데가 많습니다. 예, 저는 이제 오늘 또 이렇게 또 좋은 그 view를 보면서 오늘 하루 뜨끈뜨끈하게 또 잘 수 있겠네요.
จิต้อง สบายดี
สบายดี คุณนอนที่นี่ วันนี้ 아, 10
นอนคือกันค่ะ
꾸루꾸루와 꾸루꾸루와
No.
꾸루꾸루와 마이 <laughs> 포?
ผัว ผัว
어? 푸아 17 땡안
ยัง อันนั้น
아유 타우라이
19
아시까오 땡안 오.
โอ้เดี๋ยวต้องเจ้าจะเจ็บมันหรือเสาอ่ะโอ้เจ๊
โรงเรียนเหมือนกันไหมโรงเรียนเหมือนกัน 아, ที่นี่โรงเรียนคือกี่คน 탕모 탕모 끼콘.
400 บาท
시로이? 오.
เป็นคนลาวอ่ะ คนไทย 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อ่ะ โอ ้เกาหลีไม่เราขอถ่ายรูปได้ปะ
아, 까올리 까올리 까올리. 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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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laughs> 오, 400명이나 있어. 이 자그마한 그 시골 동네. 시로이? 와, 대박이네. 라오스 사람들 이게 산에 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ก็ให้ดูนะให้ดูก่อนก็ให้
오호. 곱자이 라이라이.
Yeah.
그 normal water you selling?
Water. Yeah, in the room.
How much? I gonna buy. I want to buy.
Big water.
Big bottle.
15,000 อยู่นี่อยู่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laughs> 오, <laughs> 오, 코토, 코토, 코토.
เบียร์ เอ้ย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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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아, selling beer also.
Yeah.
야. Around here, the people marry 땡안, 갑, 찐, ใช่ไหม 아, 찐마, and 땡안.
อืม ใช่ จริง Yeah.
아, เยอะ
หลายๆ yeah เยอะๆ yeah เยอะ <laughs> เทียนเออบ่แม่น Yeah, in Vientiane in หลวงพระ บาง Yeah.
와, wow. <laughs> 비엔티안 also.
หลวงพระ บาง
아, 루앙프라방 also.
ผู้คุณก็แหบผู้คุณแหบ
쿠쿠노 also.
ผู้คุณ very very people ผู้สาวหลายๆ girl.
아, girl.
Yeah, beautiful girl.
Beautiful. 푸쿤, beautiful girl เยอะ ๆ 아지?
Yeah, have. Yeah.
<laughs> Wow. Oh, my, it's okay. <laughs>
For 6 years.
Ah, 6 years.
Yeah.
Ah, getting better, right?
Yeah.
Wow. Because
How did you know here?
internet.
Internet. Wow.
Yeah. Because I searching the camping place.
Oh yeah. We have the Korean people, many many.
Oh, you know this place 5 years ago, very famous Korean YouTuber come here.
Oh yeah.
Oh, you remember that?
But I forgot what's the name.
Bunny bottle.
Yeah.
Oh, you remember that?
Yeah.
Wow. <laughs> 몰랐는데 저기 리뷰를 보니까 빠니 보틀님이 5년 전에 왔다고 저기 본인이 직접 그 리뷰를 달아놨더라고요. 아도 뭐 알고 온 건 아닌데, 저도 기운을 받아서, 저는 여행 유튜버는 아니지만 정식 여행 유튜버는 좀 거리가 있죠. 예, 저는 이것저것 다 하는 유튜버라서 아무튼 좋은 기운 받아가겠습니다. 자, 원래 모닥불 주위에 앉아서 막 술도 마시고 밥도 먹고 한다는데 가족 단위 손님이 오셨습니다. 그분들한테 양보하고 저는 그냥 텐트 앞에서 놀아야겠네요.
오,
No, อันนี้อัน egg อันนี้ยอ no pork.
No pork.
Yeah. อันนี้ยอ อันนี้ egg.
팟크라파오로 만든다고 하셨는데 뭐 이 정도면 뭐 맛있네요.
혼자서 구덩이까지 파는 거 그건 무리입니다. 체계적인 성격과 충동적인 성격 그 둘이 혼재하는 양상이 현재에 남아있기도 하고요.
와. 저녁에 보니까 반딧불도 있고, 저기 어제 보름달이 떴었는데 보름달이 진짜 밝아요. 예. 불을 안 켜도 환할 정도로 밝고, 예, 다만 아쉬운 건 이제 구름이 좀 있어가지고 여기 보면 은하수가 막 보인다고 하던데, 아, 그거는 못 봐서 조금 아쉽네요. 다음에 보겠습니다. 예. 잘 쉬다 갑니다. 너무 좋네요.
저분 그 어제 버스 운전하셨던 분인데 오늘도 오셨네. 자, 숙소 체크인했습니다. 게스트하우스인데 루앙프라방 가격 대비 좀 성능비는 조금 안 좋네요. 예, 여기가 저기 호스텔 17,000원짜리인데 일단은 뭐 특이사항 없네요. 일단은 근데 위치는 참 좋은 것 같네요. 앞에 저기 사원도 있고 이쪽에도 사원인 것 같고 뒤쪽에는 저기 강이 흐르고 여기 보니까 저기 야시장도 근처에 있고 여기 아침에 보면 저기 탁발하는 게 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예, 그것도 여기 바로 앞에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Anything. Okay.
루앙프라방 noodle is different?
It's kind of like it's like the signature of Luang Prabang. If you come to Luang Prabang, you can have that one.
Okay.
Yeah.
Let me check.
So you can go straight this way. Yeah, and Yeah, there is the way.
This way, right? Okay.
Yeah, and then you turn right.
Okay.
Yeah. Yeah.
What's the name?
The name is, you can search on Google Maps, like good food, good people.
Okay, good food, good people.
Yeah.
이 완전 라오스어로 돼 있는 거 보니 맛집 맞는데 여기? 아, 또 손님 많네. 완전 그 현지 가격인데? 오케이, 가격 좋아. อร่อย. 어? แกงอะไร. 왜 이렇게 많아? 맛집 맞네. 맛집 맞아. 냄새가 비엔티안에서 먹던 거랑은 차원이 다른데? 꼬불꼬불한 그 산길을 오르는 그런 느낌. 오랜만에 한번 느껴보라고 와 했었는데, 예, 그냥 하면 안 될 것 같네. 이거는 진짜 직접 하면 자, 오, 양 너무 많은데?
곱짜리 달달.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어제랑 오늘, 이틀에 걸쳐가지고 이때까지 태어나서 했던 모든 여행 중에 일단 가장 힘든 여행이었던 것 같네요. 교훈을 얻었습니다. 남들이 안 하는 곳, 안 가는 곳에는 이유가 있다. 그냥 편하게 그냥 그 여행사에서 불러주는, 아니 호텔에서 불러주는 그런 뭐 셔틀버스 타고 기차 타고 그러는 게 확실히 이제 몸도 덜 피곤하고 하니까 여행을 즐길 수가 있는데, 야, 어제랑 오늘은 그냥 그 이동이 그냥 다 그냥 사람을 지치게 만들어가지고 아, 허리 너무 아프네. 와, 맛집이네. 이때까지 짝퉁만 먹다가 그 진퉁을 만났을 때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다르네. 품질의 차이가 확 다르네, 확 달라. 아, 지금 무슨 뭐 공사하나 저기? 아, 공사하는구나. 그것 때문에 약간 소리가 거슬리긴 한데 일반적으로 이제 도로에 걸어 다닐 때면 소음이 1도 없어, 1도 없어. 차 한 번씩 지나갈 때 빼고는 항상 그 매연 가득하고 소음 너무 가득한 곳에서만 살다 보니까 그게 일반적으로 이제 몸에 적응을 해서 그런가 요런 데 오니까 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진짜 천국처럼 느껴지네. ทำอะไรครับ 와, น้ำคัน 메콩 ทำไม 띡띡띡 ทำไม ว่ายน้ำ 아, ที่นี่ว่ายน้ำ 아, 와, จริงๆ
You buy online, you have to load the BCL One app for the banking.
Yeah, I try, but it's a very complicated for the foreigner.
Yeah, they have more detail, deep detail.
Yeah. They check everything
Yeah.
<laughs> At the end, they will give you straight on the screen to open your mouth, turn left, turn right.
in there.
<laughs> For password, your password.
Wow. Ah, yeah.
Yeah.
Now people they go to work in South Korea.
Ah, go to Korea to work.
Yeah, they work in the farm.
Ah, which company? Which company? A farm.
Yeah, farm for agriculture.
Ah, it's like a government invite, right?
At least 6 months, and then they came back, and then they can extend visa, and then yeah, for
6 months. Wow. So it's famous in Laos? Many people want to go?
Everyone want to go because it make a lot lot of money.
Wow. Why you not go?
Hello.
<laughs> I don't know. I don't know the way to go.
Yeah.
<laughs> Ah, it's difficult because only sampan.
<laughs> Yeah, we have to find the partner to go to make a document and go to there.
Ah, wow. I never heard that Laos people go to the Korea farming.
Now people going to Korea for work is a lot.
Oh, wow.
Sanhu, Sanhu.
Oh,
You mentioned that it's a sold out.
oh, really?
Yep, they sold out, and then they have only one, one and three.
아,
That three times.
사람도 많이 없고 차도 많이 없고 희한한 게 그 여기는 오토바이들 매연이 없네요. 전기 오토바이인가 다? 아닌 것 같은데? 예, 하나네. 보통 요런데 저기 어디 방콕이나 이런 데 가면 좀 시끌시끌하게 이목을 끌기 위해서 그거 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 보니까. 아, 여기까지가 옷 파는 데였고, 전통 그런 그 액세서리 같은 거. 여기서부터는 먹자 골목이네. 오. 3달러? 어머나 어머나, 이게 뭐야? 떡볶이?
라오스, 베트남, 캄보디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한국 분이세요?
네.
아, 아이고, 냄새 끌려서 왔습니다.
아, 네. 뭐 드릴까요?
예. 저기 뭐
떡볶이, 만두, 김밥, 그리고 라면도 끓여드리고요.
루앙프라방에서 자리 잡으신 이유가 있어요?
아, 저는 여기 라오스 제2 국립대학교 교수로, 그러니까 한국 정부에서 세워준 거예요.
네. 네.
파견으로 와서 2007년도부터 여기 상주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여기가 제일 아름답고 제일 깨끗하고 앤틱해요. 다녀보시면 라오스 내에서도.
아. 好吃好吃好吃.
이야, 중국말도 잘하시네.
다른 저기 도시나 이런 데 가면 떡볶이가 딱 봐도 그냥 맛이 없게 생겼거든요. 이거는 그냥 어우, 우리나라에서 먹는 딱 그 느낌, 그 물기 그대로. 아, 한국인 맛이네. 와, 딱 맞네. 또 태국이나 이런 데 김밥 시켜 먹으면 우리나라랑 정말 뭐 아무리 비싸게 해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 그 참기름을 안 발라주거든요. 야, 사장님 참기름까지 발라가지고 우리나라 맛 그대로네. 와, 진짜. 야, 딱 여기 디너 크루즈 같은 거 운영하고 요쪽에도 보면 조그만 배들 운영하고 여기가 그 메콩강입니다. 이게 굉장히 지금 넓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태국 라오스 국경에서 여기까지 타고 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1박 2일짜리가 있고 좀 더 빠른 게 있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1박 2일 걸리는 거 그거 한번 진짜 옛날부터 타보고 싶었는데 근데 아쉽게 지금 현재는 저기 라오스 태국 그 국경 그쪽에는 좀 위험구역이라 못 가는 상황입니다. 나중에 좀 상황이 좀 좋아지면 가봐야겠네요. 오바마 코코넛. 야, 찡? 찡, 찡 오바마 많이.
ແມ່ນ
와, 이런
ຕອນ ถ้าอร่อยกว่าก็จะลูกเล็กๆนี่ครับ จะอร่อยมาก
어, 잠깐만. 이 เหมือนกัน?
ไม่เหมือนครับ นี่จะเป็นมะพร้าวน้ำหอมครับ
아니, เท่าไหร่
อันนี้น่าจะ50นะครับ
เหมือนกัน
ใช่ราคาเหมือนกันแต่ว่าตัวนี้อร่อยกว่า
아, จริง? 오케이, 오케이. อร่อยกว่า อร่อยกว่า 어, อร่อยกว่า อร่อยกว่า 아, 오바마 기운은 받았지만 일단은 뭐 그래도 맛은 예, 제가 루앙프라방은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이때까지.
เอาตัวนี้
그냥 보통 방비엥에서 끝냈는데, 근데 솔직하게 일단 혼자 여행객 입장에서 보면 방비엥이 조금 더 재미가 있고, 그냥 거기는 이제 다양한 사람들 친구로 이제 지낼 만한 그런 환경이 되는데, 근데 여기는 예전에도 좀 들어봤지만 좀 조용한 동네, 예, 혼자 좀 유유자적 뭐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거나 아니면 커플끼리 와서 좀 조용하니 좀 돌아다니는 약간 그런 도시래요. 아주 그냥 힐링 도시. 예, 제가 또 여기에 뭐 따지고 보면 좀 길게 있으면서 놀러 온 거 아니고 여기서 또 기차를 타야 돼가지고 그냥 들렸습니다. 찍노 찍노. 그래서 지금 시간이 저녁 7시인데 저녁도 지금 먹었고 이 간식도 좀 다 먹고 숙소 가가지고 밀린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